Magicshine SEEMEE 디브이는 자전거 후방 블랙박스다. 가민에서 나온 제품이 있었다. 너무 비쌌던 것이다. 사십만 원대. 그에 비하면 엄청 가성비다. 카메라와 후미등이 일체형이다. 배터리 삼천사백 엠에이치, 최대 런타임 백십 시간, 방수 아이피엑스 식스. 카메라는 천팔십 피 칠백이십 피 두 가지로 녹화할 수 있고 백사십육 도의 광각 렌즈가 장착되어 있다. 영상이 깨끗하다. 테일 램프는 삼 면으로 부착되어 있으며 최대 삼십 루멘의 밝기로 작동 모드는 네 가지다. 무게 백 그램. 전용 앱을 설치하고 제품과 연결하여 사용한다. 스마트폰과 연결되면 녹화 중인 실시간 영상을 볼 수 있고 사진 저장도 녹화 조정도 한다. 다양한 설정이 가능하다. 사용시간은 절약 모드로 약 열 시간 정도 사용한다. 고무밴드 타입으로 시트 포스트 장착이 용이하다. 야간 녹화도 잘 보여진다. 언제 어디서 일어날지 모르는 모든 일에 대처해보자. 장만해도 되겠다. 자전거 후방 레이더 탐지 후미등. 라이딩 안전을 위한 후방 레이더 탐지 장치. 감지거리 백사십 미터. 감지 각도 사십 도. 전원 공급 장치 리튬 이온 배터리. 충전 Type-C. 배터리 수명 대기 모드에서 최대 삼 개월. 조명 solid 모드 플래시 모드. 앱 제어 안드로이드 및 iOS 지원. 방수 아이피엑스 식스. 후방 조명 경고 지원. 사운드 알람 지원. 제품 무게 구십 그램. 스텔스 라이더 차량을 감지하여 라이딩 시 위험 요소를 줄여줘 안전한 라이딩을 보장한다. 최대 사십 도 각도를 감지하며 안전한 라이딩을 위해 사각지대를 확인한다. 앱을 통한 제어와 주행 중 안전을 보장한다. 레이더는 최대 팔 대의 접근 차량을 감지할 수 있다. 라이더 백미러도 함께하면 더 좋다. 장만해보자. 작고 귀여운 기상 관측소 시계. 화면 이백사십 엑스 이백사십 피엑스의 일 점 오사 인치 티에프티 아이피에스 화면. Type-C 유에스비 케이블. 전원 파이브 브이 원 에이. 크기 삼십오 밀리미터 엑스 삼십칠 밀리미터 엑스 사십오 밀리미터. 작고 귀엽다. 와이파이 연결로 날씨, 대기압, 최저 최고 온도, 풍속, 도시, 국가, 요일, 실외 온도 및 습도 등 표시 지원한다. 버튼 없음, 터치 없음, 알람시계 없음. 내부 배터리 없음, 약 이십 그램 무게. 더 설명이 필요한가? 장만하자.
가격 참고는 한화로 보시고 결제할 때는 달러로 변환해서 하시면 단 얼마라도 저렴해요. 실결제 금액은 실시간 환율에 따라 변동할 수 있어요.